야, 이거 아닌데?
나, 저?
일반인. 이거 아니야, 이거.
저요, 형님?
야, 이거, 예, 거의 너무 빠진 건데, 이거?
한번 해봐요, 형님.
와, 야, 이거.
아, 아, no, no, no.
와. 아이고.
와, 야, 안 당겨져.
아,
오케이. 자, 여기 자, 자리 잡으세요.
일반인이.
이반인.
레디. 어, 네, 네, ready. Ready, go! 아, 근데 이분이 이제 잡는 거에서 딱 느끼는 거예요. 지금 이분 자체는 그냥 좀
야,
어, 예, 예. 여기 한번, 한번.
마동석 팔뚝. 마동석 팔뚝.
와.
팔 존나 땡겨, 지금.
자, 요거 들리거나 빠지면 안 됩니다. 두 분 다. 그리고
나 건이 나가는 느낌이야, 지금.
이쪽 손 잡고 있는 거 놓치시면 안 돼요.
오빠, 건이랑 그때, 그, 그때 느낌이야.
자, 힘 조금만 빼세요. Ready? Go! 거 맞죠? 유의 좀 해주세요. 알겠죠? 친구들도, 우리 모든 분들도. 최대한 요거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자, 룰 한 번만 설명드릴게요. 이거 들리면 안 되고 빠지면 안 되죠. 여기서. 그리고 이 왼손은 놓치시면 안 됩니다. 자, 오케이. 자, 이거 엘보는 나와 있죠.
어디 화이팅!
형님, 대선, 대선 짜, 조금만요. 예, 죄송합니다.
Ready.
음.
Go!
와.
방송, 방송 지연이다, 이거.
자, 최대한 안 다치게 할 겁니다. 될 것 같으면 제가 끝낼 거고. 그리고 어느 정도 이길 수 있으면 어느 정도 이길 수 있으면 그냥 이기시는 게 좋고, 방금 확 하면은 힘이 엄청 세시니까 확 하시면 안 돼요.
지금 촬영 중에 잠시만 선풍기.
어, 촬영 그 안 해도 돼요. 어, 죄송합니다.
레디?
아, 반칙, 반칙! 저주내리기 없기!
아, 예, 내가 헷갈리네. Ready? Ready? Go!
야, 땀이 짜려!
와! 왜냐면 이분의